할렐루야. 십이월 육일 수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자기 밭에 겨자씨를 심어라. 사람들의 마음은 한결같습니다. 좋은 사람이 되어서 좋은 사람을 만나고 좋은 인생, 삶을 살고 싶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누구나 공감하고 누구나 인정하며 누구나 수용할 수밖에 없는, 누구나 믿을 수밖에 없는 말씀입니다. 먼저 나라는 사람이 자신이 좋은 사람이 되려면 좋은 사람을 만나야 합니다. 좋은 부모를 만나면 좋고, 좋은 스승을 만나면 좋고, 좋은 친구를 만나면 좋습니다. 그러면 나라는 사람, 자신 또한 좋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좋은 영향을 받으면서 태어났고 성장하였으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좋은 사람이 되기는 참으로 힘이 듭니다. 자신조차도 좋은 사람이 되기 어렵고, 그리고 좋은 사람을 인생 가운데 인연이 되어서 삶을 살아가기가 어렵습니다. 지구촌에는 수많은 밭이 있습니다. 수많은 땅이 있습니다. 좋은 땅이 어디일까? 땅이라고 하여 다 같은 땅이 아닙니다. 집을 짓는 땅은 아주 딱딱해야 합니다. 단단해야 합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입니다. 그러나 농사 짓는 땅은 딱딱하면 아니 됩니다. 반석이 되면 아니 됩니다. 물을 뿌렸을 때 물을 흡수할 수 있는 땅, 거름을 뿌렸을 때 거름을 섭취할 수 있는 땅, 씨를 뿌렸을 때 씨를 따뜻하게 포근하게 덮어줄 수 있는 땅, 부드러운 흙이 존재합니다.
그래야 씨가 살 수 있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겨자씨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씨였습니다. 진리라는 씨를 가지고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랑을 열매 맺게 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하여 모든 사람들이 맞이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 정말요? 어떻게 하나님의 보낸 자를 못 맞이합니까? 주님은 반드시 맞이해야죠. 네, 말은 쉬운데 예수님을 맞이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역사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맞이하지 못했습니다. 그처럼 인류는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밀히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을 맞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발걸음을 무시하며 돌을 던지며 악평을 하고 저주하였듯이 누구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처럼 현재 예수님을 믿는 종교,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종교, 그리고 사람을 신격화하는 종교, 동물을 신격화하는 종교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삶 가운데 은밀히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지 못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기도한 대로, 자기가 계획한 대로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생각지 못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며 동물을 통해서 이루어질 때도 있고 우연히 운이 좋아서 이루어졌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라고 시인하지 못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발자취를, 응답을 알지 못하듯이, 시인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듯이 예수님을 맞이하지 못합니다. 맞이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맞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더 많았습니다. 왜? 옥토밭이 아니었기 때문에. 스스로는 옥토밭이라 생각하였지만 하늘이 보시기에는 살아있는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좋을 때는 아멘, 기분 나쁘면 불신, 불평, 악평하기 때문에 생명의 씨가 뿌리를 내릴 수 없고 잎사귀를 낼 수 없으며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좋은 사람은 좋은 사람을 알아봅니다. 미국 사람이든 영국 사람이든 인도 사람이든 일본 사람이든 북한 사람이든 중국 사람이든 좋은 사람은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되고 어딜 가든지 좋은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게 될 것입니다. 고로 하나님이 인정하셨던 예수님, 그분이 전하셨던 말씀, 인류가 좋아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 이 땅이 존재하는 한, 존재하는 날까지 셀 수 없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어린아이들의 믿음이 무엇일까요? 어린아이들의 신앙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찾고 성경을 읽으며 성경을 외우고 찬양을 많이 알고 기도를 잘하는 어린아이가 신앙이 좋을까? 이 말씀을 듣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아이가 신앙이 좋을까? 어린아이들은 하나님이라는, 예수님이라는 이름을 알기 전에, 그리고 성경을 읽기 전에, 성경을 외우기 전에, 찬양을 알기 전에 먼저 착한 어린아이가 되어야 합니다. 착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건전한 아이가 되어야 합니다.
부모님을 공경할 줄 아는, 인사 잘하는 어린아이, 양보할 줄 아는 어린아이, 연약하고 못사는 못난 친구를 왕따시키지 않는 어린이가 신앙이 좋은 아이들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엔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교회 출석 잘하고 성경을 보고 기도를 하고 엄마 아빠 따라서 손잡고 주일마다 교회는 교회에 오는 어린아이가 신앙이 좋다라고 하겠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러지 않습니다. 성장하는 어린아이들에게는 공고함이 없습니다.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인격적으로 성장해야 합니다. 예의를 배워야 합니다. 순수하고 정직한 마음을 가지는 어린아이, 이러한 아이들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겨자씨, 즉 살아있는 씨입니다. 이러한 아이가 때가 되매 예수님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밭이 좋아야 좋은 씨를 맞이했을 때 열매를 맺게 되지 않겠습니까? 어릴 때부터 친구를 괴롭히고 거짓말을 하며 모함을 하고 싸움을 붙이고 오해를 불어일으키고 친구를 왕따시키고 없는 말을 지어내어서 친구들을 억울하게 만들고 이러한 아이들 성장해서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겠습니까? 맞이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좋은 부모를 만나야 합니다. 좋은 스승을 만나야 합니다. 그러면 좋은 친구를 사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생입니다. 어린이들이 가져야 하는 신앙, 바로 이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과 예수님의 이름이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성장한 사람들은 때가 되매 홀연히 예수님을 맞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왠 줄 아세요? 예수님이 좋은 사람이었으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들, 정말 생명을 사랑하는 자들, 겸손한 자들, 선을 추구하고 의를 추구하는 자들, 하나님이 어디 계시나요? 하나님, 물질과 명예와 권력, 자기를 자랑하기보다 인생을 찾는 사람들, 교만한 삶이 아니라 겸허하며 겸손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기라는 밭에 겨자씨를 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나 겨자씨를 자기 밭에 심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이 원이로되 삶이 부족하기 때문에, 즉 삶을 부정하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기 밭에 겨자씨를 심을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자기 밭에 겨자씨를 심으라 하셨습니다. 이 비유의 말씀을 어찌 알겠습니까? 예수님이 풀어주시지 않으면 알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자신을 비유한 말씀이었습니다. 너희 마음에, 너희 삶 가운데 나를 맞이하라. 내가 전하는 말씀을 심으라. 믿으라. 하늘의 언어를 배우라. 찬양을 하더라도, 기도를 하더라도, 예배를 드리더라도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지 않겠냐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하루를 출발합니다. 은혜의 하루가 되게 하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